오늘은 반송을 리뷰해보겠습니다.
패션! <laughs> 과연
반송은 단일 캐릭터한테 매우 좋은, 단일의 딜 좋은 애들한테 제일 좋습니다.
사기
일단 제 궁을 채워볼게요. 이렇게, 리뷰 방해꾼!
<laughs> 리뷰 방.
어?
리뷰 방해꾼? <laughs> 개꿀.
아, 리뷰 방해꾼.
와! 리뷰 방해꾼 저거 다 죽었어.
일단은, 궁이 있나요? 궁을 써보시죠, 저한테.
예.
아니, 저 출발지점을 돌아서 최대한 멀리서 궁을 써보시죠.
한번 조금만 데려와요. 한 대만요. 한 대만 때리세요.
반송 써봐요. 아, 반송 써봐요.
때리세요.
이렇게 반송이 돌아온다. 하지만 나니로 한 탄창밖에 계산이 안 됩니다. 이게 단일 캐릭터한테 좋다고 한 게 이거예요.
저 한번 또 쳐보세요. 먼저 쓰세요.
이렇게. 잠깐만요. 이거 좀 길게. 이렇게.
제가 죽습니다.
<laughs> 이렇게 죽일 수 있습니다. 아니면 보 가젯으로 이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이번 반송 쓰세요.
반성 없어요.
어? 벌써?
죽어야지 그럼! 예!
아니! 아, 반송 없으면 죽어야지?
리뷰 반성고!
둘 다 이 상태가?
또 깜짝인데?
어?
잠깐만요.
<laughs> 똑같이 복수하기?
왜 안 터져!
<laughs>
이런.
아, 잠깐만.
튀어! 단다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예!
아니, 이번에도
<laughs> 리뷰 방해. 그룹핑.
이렇게 죽일 수 있고요. 보호로 해주세요.
예. 실험입니까?
네.
괜찮아? <laughs>
아니?
와.
<laughs> 나니의 강력한 딜을 발려버렸다.
<laughs> 너무 사기. 아, 제가 그거 해야 하는데, 공쳐야 되는데요.
네.
공쳐야 된다고요.
네.
아, 실험체가 되어라.
<laughs> 이런 소리?
아니, 이런 소리 아니.
아니, 공쳤는데 공쳤으니까 그냥 맞으시면 돼요.
네. 이거 공 썼으니까 말아드릴게요. 반송 쓰고, 이제 저한테 공을 까시면 됩니다.
때리기만 해주세요. 때려주세요.
예, 저한테 공을 까시면 됩니다.
최대한 더 때려주세요.
네?
다 오토에임 써주세요. 오토에임.
왜요?
예. 됐어요?
이렇게? 왕! 이렇게 전달했었습니다. 그래도.
아니, 안 닿네.
<laughs>
아, 이게 안 닿네! 아, 이게 안 닿네!
아, 저는 리뷰 방해권!
<clears throat> 야! 어딨어! 저기 있다, 이 녀석!
안 돼! 근데 지고 있네?
와, 잠깐 너무 아파? 둘 다 에임의 상태가?
<laughs> 무빙에 비해 A의 상태가?
이런, 이! 안 돼.
와, 잠깐만. 근데
내가 볼게.
예. 어? 어?
그리고야!
야, 잠깐만. 아, 야, 이거를?
비벼 방해꾼. 지뢰로 빵빵! 아주 예쁘게 빵빵빵.
아, 다시 갑시다. <laughs> 이거 단일 캐릭터 되거든요.
<laughs> 리뷰 방해꾼.
이거 그냥 페니포탈 공격 그대로 다 맞고, 페니포탈 공격 맞고, 그거 하는 게 나을 듯.
잠깐만요.
아, 잠깐만. 야, 이거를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쌩님. 아, 이거 아니지! 우와! 맞아. 우마이. 힐링 좀 하자.
아니, 감히?
방송하면 체력이 안 차지?
차인데요?
아, 이런 미친, 아니.
아, 잠깐만.
아, 이거 안 닿네, 아! 너무 아프잖아, 이거. 야, 이걸 다 맞힌다고?
으아!
이런.
튀어야지.
꼬맹. 꼬맹 못 맞추네.
와, 잠깐만. 응, 반송.
아,
뭐야, 이거밖에 안 들어가? 데미지가?
내 화살을 먼저 맞췄지. 내 화살을 먼저 맞췄다고, 이 어리석은.
야, 이건 좀 져주라. 솔직히.
안 된다! 안.
<laughs>
이런 심한 말. 에, 졌다. 아, 리뷰 망했구나.
예.
아, 실패다. 리뷰 망했구나. 뭐지, 옆에 뭐가 지나간다.
<laughs> 예. 역시 스타프 좋아하셔야죠.
그럼 제가 스파이크로 근접을 해서 한 방에 턱 때려보면 어떻게 될까요?
아. 역시 이건. 와, 벌써 이렇게 많이 되었군요.
고고싱.
스파이크로 반송을 쓰면 어떻게 될까, 과연?
한 방에 죽을까?
근접해서 때려야 된다, 근데.
어.
네, 또 반송 쓰고 다 할게요.
님은 때리지 마세요.
한 번, 둘, 셋!
하나.
우와!
데미지
<laughs> 데미지 약한데? 뭐지? 좀 더 멀리서 그러면. 너무 가까운 게 또 탈락했으니까. 잠깐만요. 오!
야, 얼마 안 되는 657인데?
아!
아, 한 발!
그거다. 한 발! 아, 스파이크는 좀 딜이 세서 그럴 수도 있겠는데. 오우야, 실화야?
<laughs> 스파이크. 스파이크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.
뭐 이렇게 멀어졌어?
하나도 안 맞네. 아, 아무래도 무왕을 따로 묶어줘야 되겠다.
<laughs>
야! 아, 너무 세잖아, 난 이거. 야!
5100 데미지?
뭐지? 최대 아닌, 이거 최대가 넘는데? 아, 더하기인가?
그건 맞는데 최대 4800을 추가 피해를 주는 건 맞습니다.
땡님 봐주세요.
싫어요.
이런 악마 같은.
<laughs>
같은 죽었어. 에이, 약속하는 역시 약속하네.
아니죠. 브롤파이터스가 두 번이나 이겼으니까 역시 약속하죠. 근데 이러면 좀 아닌가? 아니 근데 재밌어 보이는데.
다다다다다!
어떻게 한 대를 안 맞을 수가 있죠? <laughs> 예. 와! 마지막에 한번 더 잡아버리기.
<laughs>
<laughs>
인중에다 꽂아버리는 레이저를 이런
야, 근데 이거는 그거. 야, 제가 스파이크랑 딜이 세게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 에드거로 해도 똑같겠죠?
너보다
연발형 캐릭터들은 되게 한탄창으로 하는 게 문제라고 봅니다.
탄탄탕.
이 연속 지속 시간을 추가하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.
파이퍼.
아, 파이퍼 맞다.
파이퍼 단발형 최강 brawler.
여기서 매복 같죠? 매복으로 과연 단발형 최강으로
야, 나
제가 반송을 쓰고 파이퍼님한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.
멈추세요.
아, 바로 2시에 들어가지.
이제 들어갔어요.
잠깐만요. 들어가고 사거리가 최대치인가? 됐다, 됐다.
스트레치예요.
쓰세요. 우와! 몇 남았어요?
우와, 근데 얼마 안 들어가는데?
체력이, 2000 정도 남았네요. 아니, 체력이 1000 정도 남았네요. 1000 아니면 900? 야, 그래도 되게 심각한데? 이 정도면?
이거 크게 아니에요, 이거? 이거 너프 먹어야 할 것 같은데? 너프 시계 먹겠다, 너프.
나쁘 시계는 안 먹을 것 같은데?
너프 시계 먹을 것 같은데? 데미지 60% 정도 줄 것 같은데? 80%에서 60%로?
우와, 잠깐만.
방송 써보시죠?
예!
아, 이런.
제자리 걸음.
아, 튈걸, 이런. 어디 있어요?
<laughs>
아, 난 내가 혼자, 응? 어디 있다고? 안 돼! 이런 미 아니야. 아, 네! 아싸, 야야. 악마네요. 악마네요.
예!
악마야, 이건.
예!
<laughs>
악마네요.
이렇게 파이퍼가 반송을 쓰면 되게 데미지가 세게 들어가는 2000 데미지 이상이 들어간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2000 데미지 가까이. 그러면 또 딜세네가 나니는 근데 좀 아니고 또 딜세네가
없어요.
쉘리 궁극기도 그거라서 좀 그럴 것 같은데.
<laughs> 고고싱.
네? 이제 끝인데요. 그러면 내가 반송 리뷰는 대충.